지난해 베트남 자동차 시장에서 현대차와 기아차가 각각 판매량 2위와 3위를 차지했으며 두 회사의 합산 시장 점유율은 29.7%에 달했습니다. 베트남 자동차 제조업협회 VAMA와 현대탄콩 및 빈패스트의 자료에 따르면 2022년 자동차 판매량은 50만 9,141대로 전년 41만 대에 비해 24.2%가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닛산, 스바루, 폭스바겐, 아우디, 벤츠, BMW와 같은 수입 브랜드들의 자료를 공개하지 않았고 VAMA 비회원사인 탕꽁과 빈패스트의 자료도 통계를 낸 곳마다 다 달라 총 판매량 수치는 제각각입니다. 그럼에도 사상 처음으로 전체 50만 대를 넘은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지난해 베트남 자동차 시장의 3대 강자는 여전히 도요타, 현대, 기아로 3사가 54.6%의 점유율을 차지했습니다. 브랜드별로 도요타가 9만 1,119대로 1위에 올랐으며 뒤이어 현대차 8만 1,582대, 기아차 6만 9,729대, 미쓰비시 3만 9,861대, 마쓰다 3만 6,052대 등의 순입니다. 업체별로는 기아와 마쓰다를 조립하는 타코가 25%가 증가한 13만 300여 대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한국과 일본 차들의 전체 70% 이상을 차지하며 양국의 자동차가 경쟁 구도를 형성했습니다. 일본 차들은 도요타 17.9%, 미쓰비시 7.8%, 마쓰다 7%, 혼다 6%, 스즈키 3.1%, 이스즈 2.1% 등 6개사 점유율이 43.9%를 차지합니다. 한국 차들은 현대차가 16%, 기아차 13.7% 등 2개사가 29.7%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한국과 일본 차들의 점유율은 73.6%로 베트남 시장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했습니다. 반면 전기차로 완전히 전환한 토종 브랜드인 빈패스트는 22,924대로 4.5%로 전년보다 점유율과 순위가 9위로 크게 내려갔습니다. 모델별로는 소형차인 도요타 비오스 23,529대와 현대차 엑센트 22,645대가 근소한 차이로 경쟁하며 가장 많이 팔렸고, 이어 미쓰비시 엑스팬더 21,983대, 도요타 코롤라 크로스 21,473대, 포드 레인저 16,444대 등의 순이었습니다.